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 팡팡.
똑똑냥, 똑똑냥. 똑똑냥은 아주 똑똑한 아가씨였습니다. 똑똑냥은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똑똑냥은 아주 단순한 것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잠에, 잠을 푹 자기를 원한다면 잠자리에 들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으면 먼저 잠에서 깨어나야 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또 배고프지 않으려면 음식을 먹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똑똑냥은 아주 똑똑한 일들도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지네가 그 많은 발에 어울리는 가지가지 색깔을 신, 색깔의 신을 구해 신기란 거의 불가능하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똑똑냥은 그러한 이야기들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는 사실까지도 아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똑똑냥에게 질문을 하려고 사방에서 몰려온 것이지요. 너절씨가 또, 똑똑냥을 찾아왔습니다. 너저분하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절씨가 물었습니다. 가르쳐 드릴게요. 하고 똑똑냥이 큰 소리로 외친 다음 말했어요. 씻지 않으면 된다고요. 너절씨는 기뻤습니다. 너절씨가 떠나자 우둔씨가 찾아왔습니다. 한 마리의 하마보다 더 무거운 것이 무엇일까요? 우둔씨가 물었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하고 똑똑냥이 큰 소리로 외친 다음 말했어요. 두 마리의 하마랍니다. 그게 정말이요? 가서 알아봐야겠군요. 하고 우둔씨가 말했어요. 이번에는 영리씨가 왔습니다. 내 초록색 모자는 무슨 색일까요? 그가 물었어요. 가르쳐 드릴게요. 하고 똑똑냥은 고개를 끄덕이며 한숨을 쉬고 말했어요. 그것은 물론 초록색이랍니다. 오, 똑똑냥은 굉장히 똑똑하군요. 영리씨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영리씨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똑똑냥도 떠났습니다. 똑똑냥은 이렇게 쉽고 단순한 질문은 이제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똑똑냥은 영리 나라에 갔습니다. 그곳에 가면 사람들이 좀 더 어려운 질문을 해 주겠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영리나라에 도착한 똑똑냥은 커다란 나무 앞에서 멈추어 섰습니다. 그 나무 위에는 글쎄 커다란 돼지 한 마리가 올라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꿀꿀, 어떻게 하면 내가 여기에서 내려갈 수 있을까요? 하고 돼지가 훌쩍거리면서 물었어요. 내가 가르쳐 줄게. 똑똑냥이 큰 소리로 외친 다음 말했어요. 뛰어내리면 된다고. 좋은 생각이군요. 하고 돼지가 말했어요. 그리고 영리나라의 돼지가 뛰어내렸어요. 바로 똑똑냥의 머리 위로. 그러고 나서 쳇, 당신은 베개처럼 푹신하지는 않군요. 하고 불평을 터뜨리고 돼지는 총총걸음으로 가버렸답니다. 길 아래쪽으로 내려가다가 똑똑냥은 코끼리를 한 마리 만났습니다. 코끼리는 글쎄 코가 꼬여 있는 게 아니겠어요? 킁킁, 도와주세용. 어떻게 하면 이 코끼리를 풀 수 있을까용? 코끼리가 우스꽝스럽게 물었어요. 내가 가르쳐 줄게 하고 똑똑냥은 곧 가르쳐 주었어요. 내가 풀어주면 되잖아. 똑똑냥이 꼬인 코를 풀어주었습니다. 휴! 코끼리가 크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그리고 코끼리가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글쎄 똑똑냥을 공중으로 높이 불어버렸답니다. 이제 좀 시원해졌네 하고 코끼리가 말했습니다. 나는 시원해지지 않았단 말이야. 똑똑냥은 신음했어요. 그리고 머리를 문질렀어요. 코끼리는 똑똑냥을 좀 더 멀리 날려보냈습니다. 똑똑냥은 날아가다가 바로 사자 코앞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으르렁, 나는 배가 고파 죽겠다. 사자가 으르렁거리며 물었어요. 내가 무얼 먹으면 되지? 똑똑냥은 주위를 둘러보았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발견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똑똑냥은 재빨리 말했답니다. 내가 그런 걸 어떻게 알아요? 그리고 똑똑냥은 집으로 줄행랑을 쳤답니다. 주위에 먹을 것이라곤 오직 똑똑냥밖에 없다는 사실을 사자가 눈치채기 전에 말이에요. 과연 똑똑냥이지요?